안녕하세요. 이기라 교수님 강의인 화학공학 현장실습 연구 과목을 수강하는 한승훈입니다. 저는 반도체 산업의 동향 및 특허를 주제로 발표를 진행하겠습니다. 발표 순서는 다음과 같습니다. 플라즈마는 에너지 기술, 항공, 광학, 바이오 등과 같은 수많은 분야에 사용되고 있습니다. 저는 이중 반도체 공정에서 플라즈마가 사용됨을 알고 이중 증착 및 식각 부분에 중점을 두었습니다. 반도체 산업이 성장함에 따라 플라즈마 공정 분야의 특허 및 창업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플라즈마 공정은 다음 아래의 암모니아 플라즈마 메커니즘처럼 플라즈마는 수많은 반응이 일어납니다. 이렇게 복잡한 플라즈마 반응으로 플라즈마의 공정 제어가 어려움이 있다는 문제가 있습니다. 반도체 산업의 국내외 기술 동향에 대해 발표를 진행하겠습니다. 국내 현황으로는 19년도 4분기에 비해 20년도 1분기에 한국이 33.6억으로 반도체 장비의 매출이 증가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한 반도체 제조 공정별 국내외 주요 기업을 보여주고 있고, 저는 이중 플라즈마를 사용하는 공정인 식각 공정과 증착 공정을 살펴보았습니다. 이때 식각 및 증착 공정을 다루는 국내 기업으로는 세메스, 원익 IPS 등과 같은 회사가 있고, 국외 기업으로는 텔, 램리서치, 어플라이드 머티리얼스 등과 같은 회사가 있습니다. 국외 기술 동향으로는 어플라이드 머티리얼스, 램리서치, 텔, ASML 등은 자신만의 독자적인 공정진단 시스템을 구축하여 연구를 계속적으로 지속하고 있고, 공정의 미세화 등으로 APC, AEC가 적용된 공정관리와 진단장비가 융복합된 기술을 꾸준히 개발 중에 있습니다. 반면 국내 산업은 장비업체 간의 협력 관계는 단순 OEM 방식이라 도전적인 새로운 기술 도입이 힘들다는 점이 있습니다. 또한 대학이나 연구소는 플라즈마 분석 기술이 수준이 높지만 이러한 제품을 생산하는 기업의 양산 경험 부족으로 협력적 관계가 다소 약하다는 문제를 보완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저희도 국외 기업들과 같이 공정진단 연구에 꾸준함이 필요합니다. 국내 특허로는 챔버 내 플라즈마 분석을 위한 OES 장치, OES 검사 장치를 포함한 특허 등과 같은 분석 특허가 존재합니다. 뿐만 아니라 국외에도 OES로 플라즈마 식각 공정을 모니터링해 관찰 및 제어하는 특허가 존재합니다. 이처럼 반도체 공정 중 플라즈마 공정을 제어하는 부분이 특허 및 연구가 지속됨을 알 수 있습니다.
제 연구와의 차이는 특허로는 OBS 성능 향상을 위한 구조적, 방법론적 특허가 나와 있는데 저는 line ratio 분석을 진행했습니다. 다음 데이터는 논문 데이터를 가져왔으며 precursor로 실란가스, reactant 가스로는 암모니아를 사용해 silicon nitride 증착 공정을 모니터링했습니다. 이때 보이시는 288 나노에서 보이는 실리콘 peak과 336에 있는 NH peak과 line ratio를 사용하여 이때의 값이 silicon nitride의 필름 특성인 refractive index와 비슷한 경향을 띠는 것으로 플라즈마 특성과 필름 특성이 상관관계를 찾는 연구를 진행했습니다. 이렇게 상관관계 찾는 거는 반도체 분야에 큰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